예지 누나, 늦게 와서 미안해. 아, 재하야, 괜찮아. 집에선 할 일도 없는데 뭐. 누나, 여긴 내가 지킬게. 잠깐 쉬었다 와. 그래? 그럼 내가 가서 마실 거 사올게.
올 때 찐빵도 사다 줘.
알았어, 파뜨는 거면 되지.
도대체 어디다 치운 거예요?
미안아.
왜 남의 물건을 함부로 손대고 난리냐고요!
미안해. 엄마가 잘못했다.
왠지 도청하는 것 같아.
재하야, 아무래도 어둠의 힘이 점점 강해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.
자, 어떠냐? 어둠의 씨앗은 순조롭게 잘 자라고 있는 것 같군. 네가 아무리 선택받은 아이라 해도 이번만은 별다른 뾰족한 방법이 없을걸? 어때? 내 말이 맞지?
모두를 원래대로 돌려놔주세요!
왜지? 내가 씨앗을 심은 건 그 아이들이 바랬기 때문이야. 난 단지 그 아이들의 소원을 들어준 것뿐이라고. 어떠냐? 꼬마 너도 남으로부터 부러움의 시선을 받는 특별하고 우수한 사람이 되고 싶지 않니?
아저씨는 참 바보로군요. 우수한 사람이란 남이 부러워하느냐 아니냐로 정해지는 게 아니에요. 얼마나 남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느냐에 따라 정해지는 거라고요. 아저씨 생각은 틀렸어요. 잘못된 생각이라고요.
뭐지 그 눈은? 이지하라고? 그럼 춘희의...
어떻게 우리 아빠 이름을?
아니, 어떻게 된 거야?
우리가 자리를 비운 틈에.
이 녀석들!
날 진화시켜줘.
너희들은 한 주먹감이야, 알아?
기다려, 철수하자.
에?
내가 철수하라고 했잖아. 감히 날 거역할 셈이야.
하지만.
하지만.
자, 가자.